정적분과 넓이의 차이점 한번 해보죠. 정적분과 넓이의 차이점. 일단 그림부터 한번 그려볼까요? 자, 얘가 x축, x축이 있고 그래프가요, 이렇게 있다 해보죠. 이 곡선의 이름을 지금부터 우리는 fx라 불러볼게요. 이 점을 지금부터 A, 이 점을 지금부터 B, 이 점을 지금부터 C라 해볼게요. 첫 번째, 어떤 관점으로 설명하고 싶냐면 정적분이 뭔가 해보자. 정적분. 자, 첫 번째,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x를 지금부터 우리는 dx 쓸게요. Dx를 5라 해볼게요. 5. 자, 첫 번째 했어. 자, 두 번째 뭐 할 거냐면 b부터 c까지 fx dx를 지금부터 우리는 마이너스 2라 불러보죠. 자, 왜 얘는 플러스 5, 왜 얘는 마이너스 2냐면, 자, 보세요. A에서부터 B까지 사실 여러분들 다 이미 알고 있죠. 익히 들어서 알고 있죠. 얘가 왜 5냐면 요 A에서부터 B까지 이만큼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만큼의 넓이를 5라고 부르는 거죠. 까지 다 여러분들 알고 있죠? 샤, 샤, 샤. 바로 얘의 넓이가 5라고요. 자, 반면에 요 마이너스 2는 뭐냐면 x축 아래에 있죠? 이 부분의 넓이는 2인 거야. 근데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이유는 뭐냐면 x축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2라고 음수를 부르는 거죠. 음수라 부르는 거죠. 자, 요 마이너스 의미 다 이미 알고 있죠? X축 보다 아래에 있다 라는 뜻인 거죠. 그러면 끝까지 볼까? A에서부터 C까지 볼게. C까지 fx dx는 그럼 얘는 바로 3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요 이유는 플러스 5와 마이너스 2를 계산해서 3이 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하겠대. 자, 정적분 했어요. 자, 두 번째 넓이 해볼게. 넓이. 자, 두 번째 넓이 갑니다. 자, A에서부터 B까지 fx dx는 얘가 5예요. 어? 똑같네? 똑같지. 지금 상황이 봐봐라. 얘랑요, 정적분의 식과 여기에서 요 넓이의 식과 똑같은 거잖아. 아, 그럼 식에서 차이가 없는 건가요? 식에서 차이가 있어요. 그걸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들 이미 다 알고 있죠. 절대값을 샥 씌운다고 했었죠. 따라서 함수 그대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함수가 그대로 들어가면 바로 정적분이고요. 절대값이 같이 들어가면 걔는 넓이였죠. 자, 그러면 또 하나 해볼까요? 이번엔 b부터 c까지인 거야. B부터 c까지 fx 절대값을 붙일게요. 그럼 얘는 바로 2가 되는 거죠. 오케이? 왜냐면 얘가 현재 뭐 마이너스긴 하지만 만약에 우리 집이요. 제가 104호 살거든요. 만약에 우리 집 만약에 35평 해보자. 우리 집 만약에 35평이야. 우리 103호는 뭐 마 35평? 이렇게 하지 않죠. 다 양수라고 부르는 거죠. 넓이는. 오케이? 따라서 절대값을 씌워줬으니까요. 양수라고 봐서 얘의 답은 플러스 2가 된다는 거라죠. 오케이? 거라주는 뭐지? 그러면 A에서부터 C까지 fx, fx, dx는 얘는 7이 되는 거야. 하지만 절대값을 샥 붙여주면 되는 거죠. 절대값이 붙어있으면 양수화라고 해도 괜찮고요. 넓이라고 해도 괜찮고요. 까지 구분할 수 있겠어요? 별거 없어. 별거 없어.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자, 이거는 정적분과 넓이가 똑같고요. 얘는 정적분은 음수, 넓이는 양수 하시면 되겠고요. 정적분은 그냥 플러스, 그냥 함수식 쓰시면 되고요. 넓이는요, 절대값을 붙여서 쓰시면 되고요. 콜 됐죠? 자, 이렇게 쓰는 건데요. 다 필요 없어. 절대값 우리는 지금부터 안 한다. 자, 절대값은 우리는 지금부터 안 합니다. 무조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공식을 통해서 할 거야. 자, 그 공식은 뭐냐면, 자, 핑크색이 지금부터 핑크색 그래프가요, 이렇게 있대요. 얘를 지금부터 우리 F라고 불러볼게요. 연두색 그래프가요, 이렇게 샥 있대요. 얘를 G라고 불러보죠. 그러면 핑크색과 이 연두색이 만들어내고 있는 도형은 요 두 군데가 보이네요. 이렇게 한 군데. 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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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샥 샥 샥 샥 샥 샥 샥 샥 샥. 아, 누가 크게 했어 이렇게. 아, 참나. 샥 샥. 얘들아, 10초 뒤로 넘기. 10초. 10초 뒤로 넘기세요. 10초 딱 됐죠? 10초 넘기고 왔나요? 끝날 줄 알았죠? 또 있어. 자, 10초 또 넘기세요. 10초 뒤로. 10초 뒤로 넘기세요. 자, 10초 넘기고 왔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자, 5초만 더 넘기고 오세요. 자, 거의 다 됐네. 자, 지금부터 여기에 넓이를 좀 더 구한다. 자, 얘를 지금부터 우리는 하늘이라 부르고요. 얘를 쪼코라 불러볼게요. 여기에 넓이를 구할 거야. 자, 그럼 하늘의 넓이는, 자, 하늘의 넓이는 하늘의 넓이는 요 교점 지금부터 A, 요 교점 지금부터 B, 요 교점 지금부터 C라 불러볼게요. 하늘의 넓이는 A에서부터 B까지. 근데 위에 있는 게 요 핑크색, 아래에 있는 게 요 연두색을 여기다 딱 빼서 dx 하시면은 얘가 절대값이 된 거래. 자, 됐대요. 자, 초록색이 있대. 초록색. 초록색은 B부터 C까지가 있고요. 얘는 위에 있는 도형. 여기 위에 있잖아요. 위에. 얘가 현재 얘잖아요. 위에 있는 거 빼기 아래에 있는 거 핑크색. 핑크색 F dx를 해주시면 얘가 답이야. 자, 이렇게 나올 거예요. 만약에 문제에서는 A부터 C까지 fx 빼기 gx 절대값 dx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얘를 풀어낸 식이 바로 뭐냐면 첫 번째 이것과 두 번째 얘가 바로 이 식을 풀어낸 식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첫 번째 무조건 이렇게 보지 않고요. 이렇게 보지 않고 바로 이것과 이렇게 두 개를 구해서 앞으로 더할 겁니다. 더할 거야. 를 다 했죠, 옛날에. 따라서 결론 이거다. 자, 첫 번째 결론. 자, 어떻게 구하냐. 첫 번째 교점 구하기. 교점 찾기야. 교점 찾기. 네, 교점 어떻게 찾죠? 연립하는 거죠. 이 두 식을 갖다가 놔서 구하는 게 첫 번째 교점 찾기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도형을 둘러싸고 있는 위와 아래를 골라낼 거예요. 구분해낼 거야. 그러면 세 번째는 바로 뭐냐면 이 교점부터 이 교점까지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dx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어려워하는 절대값은 이미 풀린 거야. 아래 dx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볼게요. 자, 둘러싼 넓이를 구하시오. 무조건 1번 교점이라 교점. 1번 교점인데요. 아, 이것도 설명 안 했네. 교점을 찾기 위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교점 찾기가 좀 쉬워요. 그래프를 그리면 교점 찾기가 좀 쉬워져. 자, 얘가 X축, 자, 얘가 Y축일 때 색깔 구분 좀 해볼게요. 얘가 지금부터 연두색이야. 그럼 제 연두색은, 저 연두색은 이렇게 지수함수를 지나는 거죠. 얘가 Y는 2x 빼기 1제곱, 요 0,0을 지나는 겁니다. 그리고 점근선은 이렇게 뭐 샥 이렇게 있겠죠. 점근선. 자, 이런 상황이래요. 자, 이럴 때 X축과, 자, X축, X축, 그럼 X축은요, 이렇게 X축과, 자, 그 다음 요 파랑색 X는 1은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알고 있죠?
이렇게 쓰는 거죠. 바로 이 점의 x값이 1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도형은 이렇게가 되는 거죠. 됐죠? 그럼 끝났네. 끝났네. 샤. 이 교점 x값이 x값 0부터 요 끝 라인 무조건 교점이, 교점 아까 교점 설명했는데 교점 설명했는데 자, 그래프 좀 바꿔볼게요. 자, 그래프 좀 바꿔볼게. 자, 좀 부연 설명 좀 해보자. 부연 설명. 자, 무슨 뜻이냐면은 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그래프가요. 샤 이렇게 생겼어. 자, 그럴 때 자, 얘가 지금부터 A고요. 얘가 지금부터 B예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그럼 얘를 C라 할까요? 얘는 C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색깔이 진해. 자, 얘가 C예요. 그러면 이쪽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integral. 자, 얘가 지금부터 얘가 G였죠 아까. 자, 얘가 G고요. 얘가 F고요. 이만큼은 A에서부터 C까지 얘는요 핑크색 F 빼기 연두색 G 야 dx 해주시면 돼. 즉 무슨 얘기냐면 반드시 꼭 교점이라는 게 아니고 거기를 딱 끊고 있는 선도 괜찮아요. 이렇게 선의 x값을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선. 지금 이해가죠? 그럼 당연히 이쪽 부분의 넓이는 그럼 어떻게 쓰냐? 이쪽 부분의 넓이는 자, 왼쪽 값이 C인 거죠. C부터 B까지. 그 이유는 이 선이 B인 거니까 근데 위에 게 G가 되는 거고요. 아래 게 F가 되는 거니까 무조건 위에 게 빼기 아래 거 dx 해주시면 되는 거죠. 선까지도 괜찮아요. 그러면 현재 여기 x 1부터 0부터 1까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도형을 둘러싸고 있는 위에 게 x 빼기 1인 거고 마이너스 아래 거는 핑크색 0이 되는 거죠. 왜냐면 이 핑크색은 y는 0인 거거든. 됐어요? 끝! Dx 얘를 계산해 주시면 되겠대요. 계산해 볼까요? 자, 얘는 버릴게. Integral, 자, integral을 적분해서 죽이고요. 넣으면 2, 1 빼기 1 빼기 2, 0 빼기 0 해서 2 빼기 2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됐죠? 자, 또 해볼게. 좀 빠졌네. 여기에다가요 0부터 x는 4까지라고 좀 써줄게요. 자, 그래프 그립니다. 그래프. 첫 번째 그래프, 얘가 연두색 그래프예요. X축, Y축 다 그려볼게요. X축, Y축, 제발 보조선 4개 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상한선 1, 하한선 1. 근데요, 얘를 좀 해석해보자. 이 연두색을 해석하면 주기 볼게요. 주기. 사인 주기는 2파인데 여기 앞에서 2분의 파이가 짜증나게 하고 있네. 그럼 얘는요, 약분돼서 4가 되는 거네요. 그럼 주기가 4인 거니까 0, 1, 2, 3, 4. 여기까지 그래프를 이쁘게 해야 되는데 샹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됐죠? 자, 두 번째. 자, 이제 X축 쓸게요. X축. 그러면 얘가 X축이네. 보입니? 보입니까? 보이십니까? 이렇게 X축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를 둘러싸고 있는 도형이 두 가지인 거네. 이렇게 하나, 흰색 하나, 두 번째, 갈색 두 번째, 이렇게 두 가지가 되는 거죠. 됐어요? 자, 그러면 일단 식을 한번 써보자. 식은 0부터 2까지 녹색, 연두색, 빼기 핑크색, dx 추가로 2부터 4까지 핑크색 빼기 연두색 그 다음 dx 해주시면 됩니다. 좀 이해가죠? 근데 누가 이렇게 하고 있어? 이과생들이 이렇게 하지 않죠. 어차피 주기함수는 대칭성 다 있는 거니까 그냥 우리는 냅다 0부터 2까지. 연두색 이제 써보자. 연두색 sin 2분의 파이 x 빼기 핑크색 y는 0, 이거 알아야지. Y는 0 dx 해주고요. 곱하기 2라고 해주시면 되죠. 똑같은 거 두 개인 거니까. 왜냐면 넓이 측면에서는 요 흰색과 이 갈색이 똑같은 거거든, 넓이는. 그죠? 저희 집이 35평이면 5평이면 우리 옆집도 35평. X축 아래에 있다고 마이너스 35평 이렇게 부르진 않잖아요. 됐어. 이거 계산하자. 그럼 끝나네. 계산할게요. 2, 샤, 이거 어떡하냐. 마이너스 파이에 2에 코사인 2분의 파이 0부터 2까지가 되겠네요. 이거 잘 모르시면 얘를 미분해봐. 미분해서 얘가 딱 나오죠. 속미분까지 고려를 해주셔야죠. 적분할 때도. 자, 계산하기 전에 복잡하니까 요거 상수 꺼내자. 자, 요거 상수 밖으로 꺼낼게요. 상수 꺼내고자 힘들다. 마이너스 파이분의 4 꺼내고요. 나머지 에다가만 넣어보죠. 0부터 2까지. 그러면 마이너스 파이분의 4에다가 코사인 파이 빼기 코사인 0이 되네요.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1. 따라서 계산해주면 파이분의 8이라고 양수로 나오죠. 넓이는 반드시 양수만 나와야 돼요.